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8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회막을 실로에 세웠습니다. 지금 요단 동쪽에 두 지파 반, 서쪽은 유다와 그 다음에 요셉의 자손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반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았습니다. 나머지 레위 지파를 포함한 5지파는 이미 분배를 받았으니까 나머지 7지파가 아직 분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어떤 명령을 내렸냐면 3절에 보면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왜 머뭇거리고 있느냐? 빨리 가서 땅을 점령해야 된다. 분배를 해야 된다. 이 이야기죠. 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기업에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일곱 지파의 땅은 임의로 그냥 분배하거나 아니면은 제비 뽑아 나눠준 것이 아니라 각 지파당 일곱 지파에서 3인씩 뽑으라는 겁니다. 그 21명이죠. 이 21명이 전 지역에 돌아다니면서 지도를 그려갖고 오라는 것입니다. 일곱 지파의 숫자와 그 다음에 사정과 형편에 따라서 지도를 그려와라. 그러면 내가 이 하나님의 회막에 있는 실로에서 제비 뽑아서 일곱 지파에게 분배해 주겠다 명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21명이 남쪽은 유다 지파가 분배받았고 북쪽은 요셉의 자손들이 분배받았기 때문에 그 두 지역을 빼 나머지 전 지역을 다니면서 지도를 그려왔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실로에서 제비 뽑아가지고 일곱 지파에게 땅을 분배해 줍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계속 거듭 말씀드리지만 분열을 방지하고 혼란을 막아야 됩니다. 어느 지파든지 좋은 땅을, 넓은 땅을 소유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각자 조사해 가지고 와가지고 균등하게 제비를 뽑아가지고 아무 소리 못하게 만든 것입니다. 공평하게 균등하게 땅을 나눠준 것입니다. 유다 지파는 중요한 지파이기 때문에 먼저 기업을 나눠줬습니다. 요셉의 공로가 있기 때문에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도 땅을 분배해 줬습니다. 나머지 7지파는 자기들이 조사해 온 것으로 말미암아 각 지파별로 3인씩 다니면서 직접 보고 치수도 재고 지파별로 인구수도 계산해서 지도를 만들어 왔겠죠. 그래서 7조각을 냈겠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비를 뽑아서 각자 뽑혀서 그 땅을 차지했기 때문에 아무 소리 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 반복되는 여호수아의 노력과 하나님이 시간이 좀 걸리지만은 이와 같이 세밀하게 다툼과 갈등이 없이 땅을 분배해 가시는 그 손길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린다 할지라도 더딘다 할지라도 갈등이 일어나거나 다툼이 일어날 여지를 우리가 계속 줄여나가고 없애야 될 것입니다. 빨리 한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다투고 싸우고 갈등하느니 아예 안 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특히 예수 믿는 분들 피스메이커가 되어야 됩니다. 화목해 하는 자, 화평케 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가는 곳마다 갈등을 일으키고 다툼을 일으킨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갈등의 주인공, 싸움의 주인공, 문제의 주인공이 아니라 문제를 없애는 사람, 갈등과 다툼을 줄여나가고 평화를 이루고 화목해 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평화로운 삶을, 화목한 삶을 이루는 일에 더 신경을 쓰고 관심을 가지셔서 가정에서나 학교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항상 평안의 발걸음이요 입술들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